탈모로 고민하던 두 친구가 만났다.
야, 잘 있었어?
어머, 너 머리가 빼곡해졌네.
어머, 넌 아직도 머리가 휑하네.
너는 심었니?
아니, 심기는.
감쪽 같은데?
감쪽이 인모 100이니까.
100% 인모로 휑한 정수리를 3초 만에 감쪽같이. 감쪽이 인모 100 올리고 똑딱 슥슥. 외출 전 단 3초면 끝. 휑한 정수리를 감쪽같이 풍성하게. 넓어진 가르마도 순식간에 빼곡하게.
자, 옆에 계신 우리 엄마 휑한 가르마에 보세요. 그냥 올리고 뚝딱. 어머, 몇 초나 걸렸나요? 완전 딴 사람입니다. 너무 예쁘고 자연스럽죠? 100% 인모니까 이거죠. 이게 감쪽이에요.
망사 매듭이 걸리는 저가품 NO! 두피에서 모발이 쭉 올라온 듯 매듭 없는 리얼 스타일링 공법으로 리얼하게. 가까이 봐도 내 두피처럼 감쪽같이. 내 머리처럼 빗질도 가르마도 사방팔방 마음대로 100% 인모니까 드라이, 고데기, 퍼머도 오케이. 심지어 염색까지 오케이. 자주 하던 퍼머, 매달 하던 염색도 줄여. 돈 절약, 시간 절약. 감쪽이 인모 100. 3초면 빈모, 새치, 볼륨까지 모두 해결.
문제는 가격인데요. 요즘 인모 가격이 와. 근데 감쪽이는요?
100% 인모인데도 3천모, 5천모도 아닌 무려 만모나 한 올 한 올 채웠는데도 30만원, 50만원 NO! 초대박 출시 이벤트! 정가 30만원을 무려 80% 할인! 단 59,800원에!
아니, 100% 인모인데 이 가격 맞습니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오, 진짜 심은 거 아니야? 너무 감쪽 같은데?
그래서 감쪽이 100% 인모잖아.
올리고 똑딱 슥슥. 외출 전 단 3초면 끝. 휑한 정수리를 감쪽같이 풍성하게. 넓어진 가르마도 순식간에 빼곡하게. 여성도 남성도 자신감 뿜뿜. 걱정되는 탈모, 고민되는 빈모, 100% 인모로 3초면 감쪽같이. 감쪽이 인모 100.
차르르 이 윤기 좀 보세요. 100% 인모니까. 감독님 여기 카메라 좀 비춰주시겠어요? 여기 보시면 매듭이 보이나요? 전혀 안 보이죠? 두피도 그냥 살색 내 두피. 이래서 감쪽 같다는 겁니다.
흘러내릴 걱정 NO! 초간단 똑딱 고정으로 강한 바람에도 탈탈 털어도 끄떡없고 머리핀보다 가벼워 한 듯 안 한 듯 탁월한 통기성으로 사계절 쾌적하게. 잠깐, 진짜 인모 맞냐고요? 불에 태워보면 인조 가발은 플라스틱처럼 엉겨붙지만 감쪽이는 머리카락 타는 모습 냄새 그대로 100% 인모 공인기관 확인까지. 망사 매듭이 걸리는 저가품 NO! 두피에서 모발이 쭉 올라온 듯 매듭 없는 리얼 스타일링 공법으로 내 두피처럼 자연스럽게 빗질도 가르마도 사방팔방 마음대로 100% 인모니까 드라이, 고데기, 퍼머도 오케이. 심지어 원하는 색으로 염색까지 오케이. 감쪽이 인모 100이라 가능합니다. 100% 인모인데도 무려 만모나 한 올 한 올 채웠는데도 정가 30만원을 단 59,800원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아니, 100% 인모인데 몇백 가닥도 아니고 무려 1만 가닥을 한 올 한 올 빼곡히 채웠는데 이 가격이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인모인데 이 가격? 안 사면 손해죠.
간단한데 감쪽 같아.
하고선 잊어버려. 그냥 내 머리 같아.
갈수록 휑해지는 머리, 볼륨도 영 안 살고 심짠이 부담. 이제 100% 인모로 감쪽같이 해결하세요. 감쪽이 인모 100 올리고 똑딱 슥슥. 외출 전 단 3초면 끝. 휑한 정수리를 풍성하게 볼륨 up. 어디서나 당당하게 자신감 뿜뿜. 남녀 모두 오케이. 부부가 함께 젊어지세요. 감쪽이 인모 100. 3초면 빈모, 새치, 볼륨까지 모두 해결.
우리 아버님도 머리가 휑하신데 감쪽이를 딱 올리기만 하면 너무 쉽게. 어머머, 몇 초나 걸렸나요? 와, 빼곡한 것 좀 보세요. 너무 젊어지셨죠? 이렇게 쉬운데 왜 안 하시겠어요?
100% 인모로 휑한 정수리를 3초 만에 감쪽같이. 감쪽이 인모 100 올리고 똑딱 슥슥.
외출 전 단 3초면 끝! 휑한 정수리를 감쪽같이 풍성하게, 넓어진 가르마도 순식간에 빼곡하게, 망사 매듭이 걸리는 저가품 NO! 두피에서 모발이 쭉 올라온 듯 매듭 없는 리얼 스타일링 공법으로 리얼하게, 가까이 봐도 내 두피처럼 감쪽같이, 빗질도 가르마도 사방팔방 마음대로 100% 인모니까 드라이, 고데기, 퍼머도 오케이. 심지어 염색까지 오케이. 흘러내릴 걱정 NO! 초간단 똑딱 고정으로 강한 바람에도 탈탈 털어도 끄떡없고, 머리핀보다 가벼워 한 듯 안 한 듯 탁월한 통기성으로 사계절 쾌적하게.
나이 들수록 휑해지는 머리 단 몇 초면 해결됩니다. 너무 쉽고 너무 감쪽 같죠? 감쪽이 인모 100! 초특가에 얼른 들여가세요.
걱정되는 탈모, 고민되는 빈모, 100% 인모로 3초면 감쪽같이. 카카 패턴 모자 안 써도 되고, 자주 하던 퍼머, 매달 하던 염색도 줄여 돈 절약, 시간 절약. 휑한 정수리를 채우면 젊음도 차오른다. 여성도 남성도 자신감 뿜뿜. 자연 검정, 자연 탈색 선택만 하세요.
와, 머리빨 사네.
젊어 보인다고 난리야.
감쪽이 인모 100, 3초면 빈모, 새치, 볼륨까지 모두 해결. 100% 인모인데도 3천모, 5천모도 아닌 무려 만모나 한 올 한 올 채웠는데도 30만원, 50만원 NO! 초대박 출시 이벤트! 정가 30만원을 무려 80% 할인! 단 59,800원에 이제 휑한 머리 감쪽이 인모 100으로 감쪽같이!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